왜 구하는 바 없는 마음을 내야 하느냐? 약심유주하면, 만약 마음에 구함이 있으면, 머물미 있으면 즉의 비주하나니라, 곧 머물미 아닌 것이 되기 때문이니라. 이게 뭔 말이냐? 세간상에 머물면 그 세간상에 머물기 때문에 보리에, 깨달음에 머물지 않는 것이 된다, 이 소리예요. 그러니까 보살은 머무는 바 없이 보리심을 내야지. 머무는 생각을 가지고 보리심을 내면 보리에 머물지 못한다, 이런 얘기죠. 이런 이게 지혜가 얼마나 높아야 세간에는 구할 것이 없다, 이거를 뼈, 뼛속에서 받아들여야 되는데, 근데 이런 말을 들어도 딱 뭐가 나타나면 어 좋네 하고 바로 쫓아가요. <laughs> 근데 석가모니가 이게 사문유관상이라고 동서남북 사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아, 세상엔 구할 것이 없구나, 그때 알아먹은 거예요. 세상에는 생로병사밖에 없다. 그러고 바로 깨달음을 구해서 나가버렸거든요. 알기도 금방 알았고 용기도 훌륭했고 또 정진이 철저했어. 그러면 누가 못 깨달아요? 석가모니 같이 안에서 못 깨닫지. 약심유주 즉의비주. 만약 마음으로 머무는 데가 있으면, 세간에 머무는 데가 있으면 보리에 못 머물게 된다, 이 말이죠.